봐봐, 엄마 한번 줘볼게. <laughs> 보자 보자. 이 상자가 더 마음에 들어? 상자가 더 마음에 들어? <laughs> 알았어 알았어. 보자. 이모가 준 과자 이거 한번 먹어보자. 이 무슨, 이 처음 보는 거다 엄마가 이거. 그치? 어, 이게 뭐야? 고양이는 생선을 좋아해. 까깐데 이거. 보자. 이게 뭔 까까지? 야, 희한한 까까다. 얘들아, 어때? 시음을 해봐라. 자, 어때 이거? 우리 크리미가 통과가 돼야 되는데. 응? 네로야, 네로도 한번 먹어봐봐. 어떤가? 어, 잘 먹네. 어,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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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<laughs> 미미도 줄게, 엄마가. 어, 강아, 강이도 줄게. 한번 먹어봐봐. 맛있어? 와, 우리 애들 너무 잘 먹는다. 와, 좋겠다. 어, 세상에 이렇게 맛있는 음식이 많냐, 너희들. 어? <laughs> 초코야, 초코도 먹어봐봐. 쿠키야, 빨리 와, 빨리 와. <laughs> 이 새끼들. 아이고, 잘 먹네, 내 새끼들. 어? 얼룩이도 한번 줘봐야겠다. 달림아, 달림이는 안 먹어. 박스가 더 마음에 들어? <laughs> 내 새끼들. 어? 나머지는 엄마가 얼룩이 좀 줘야겠다. 얼룩이 아껴가지고 얼룩이 줘야 된다. 우리 얼룩이 입맛이 너무 없어가지고 큰일이다. <laughs> 쓰리야, 쓰리야, 그리 맛있나? <laughs> 이놈의 새끼. 또 싸운다, 또. 달림아, 싸우지 마. 초코 왜 안 먹어요?